농부가 되고 더욱 알콩달콩해진 부부가 있습니다.
출근을 한번 해보자. 빨리 타.
가자.
더 무거운 것 같다.
<laughs> 킥보드가 힘들어요, 자꾸. 따라오시오.
팔자 좋대. 가위 만드는 거 하고.
뒤에서 밀어줘. 앞에서 당겨줘.
달콤한 샤인머스켓을 키우는 귀농 6년차 애란 씨와 3년차인 남편 호진 씨입니다.
이거 이쁘다. 그런 것만 있으면 얼마나 좋아.
그럼 부자 됐지.
어머님 안 피곤하세요?
나는 야 쉬다 하면 돼.
<laughs> 이렇게 든든할 수 없다.
쉬다 쉬다. 부러워해. 우리 며느리 잘 봤다.
며느리가 이렇게 힘도 세고 막 <laughs> 이렇게 힘도 세고 며느리가 막 번쩍번쩍 막 들고 막.
어?
현주 왔어.
어서 와.
수확철이면 부부를 위해 온 가족이 총출동해주는데요.
이게 지금 저장했다가 나온 것 같아. 습이 많아.
이게 오수 박스네. 이렇게 놓는 것도 좀 꽉 차 보인다.
매곡에서 많이 나왔네. 부끄럽구만.
1년 동안 노력한 성적표를 받는 날, 과연 이들 부부의 샤인머스켓 성적은 어떨까요? 부부의 달콤한 샤인머스켓 농부 도전기 지금 시작됩니다. 과일나라라는 별칭이 붙은 충청북도 영동군. 충청북도에서 가장 따뜻하고 일조량이 많아 생산되는 과일이 많다는데요.
이쪽에 뚫을 거야?
이쪽 돌릴 거야.
알았어.
호수 안 엉키게 좀 잡아줘.
그럼 했어. 오케이, 알겠습니다. 가세요.
5년 전 이 과일나라로 귀농한 애란 씨.
됐어? 갈게.
조금 무서운데 지금.
<laughs> 어디로 튀기려나 이번에?
어?
응.
조금 더 바짝 붙여. 쇠에다가. 아니야, 그 정도는 아니야.
아니야, 내가 무서워서 그래.
아니, 대체 뭘 하길래 부부가 이리 딱 붙어 있는 걸까요?
우리 심토파쇄기 하면서 이렇게 점점 친해지는 건가? <laughs> 그러게.
이거 할 때 같이 붙어있네.
발 하나라도 더 있어야 돼가지고.
이건 튄다, 이거 무조건.
응. 우와짜!
오, 난리 났다.
우와짜! 안 돼, 안 돼. 우와짜!
처음 보는 신기한 광경, 이게 무슨 작업인 걸까요?
우와짜! <laughs> 통했어. 나무가 이런 걸 알아줘야 될 텐데, 그치? 숨 쉬라고 이렇게 공기 구멍까지 뚫어주는 집이 어딨어.
그니까. 이거 원래 있던 거에서 파이프도 더 연결한 건데.
그러니까.
줄 좀 잡아줘.
응. 잠깐만, 줄 너무 세게 당기면 안 돼.
고압의 공기로 딱딱한 토양을 부숴주는 건데요. 농장의 땅이 질고 상태가 좋지 않아서 하는 작업입니다. 이렇게 해주면 공기도 잘 통하고 물빠짐이 좋아진다고 하네요.
우리 작년에 생리장애로 이파리가 다 오갈거려가지고 조금 힘들었었잖아.
그러니까 올해는 이파리가 진짜 전체적으로 좋은 것 같아.
그러니까 올해 같은 경우에는 뭐 안 좋은 곳은 안 좋다마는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일단은 잎은 살렸다.
잎은 살렸다. <laughs>
내년에는 열매만 살리면 될 것 같다.
그래, 열매. 응. 나는 올해 이렇게 송이 깨끗한 것만 해도 너무 진짜 좋은 것 같아.
그렇지.
올해만 한 20번은 말한 것 같지만 그만큼 좋다는 거지.
그래, 작년에 비해서 참 잘 됐다.
<laughs>
<laughs> 여기 밑에 옆에를 막아야지, 여기. 발 딱 대라.
응. 으아짜! 발이 한 4개였으면 좋았을 텐데. 여기도 밟고.
아예 다시 해야 되잖아.
한 번 더? 오케이.
그래, 막판.
오케이.
고생했어.
나도 고생했다.
응.
<laughs> 7.9, 8.3, 6.8. 역시 햇볕이 좋으니까 당도가 잘 오르는 것 같네. 다 동그라미야. 얘는 너무 달 것 같은데. 이게 저희가 오늘도 뭐 71박스, 91박스 이렇게 보냈잖아요. 그중에서 어떤 박스에 있는 송이를 맛을 보는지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어쩌다가 당도 안 좋은 게 섞여서 올라가면 좀 그날 경매가가 좀 많이 떨어지거나 이런 경우가 또 있죠.
샤인머스켓 농사를 지은 지도 벌써 6년째. 다른 농가에 비해 일찍 출하를 하는 편이라 6월부터 수확을 시작, 이맘때가 제일 바쁘다고 합니다.
동그라미. <laughs> 또 의자 가지고 왔어? 역시 포도밭에는 나처럼 이렇게 짜리몽땅한 사람이 좋다니까.
좋겠다.
<laughs>
확실히 포도 농사는 키가 한 160에서 165가 딱 경제적인 키야, 이게.
그러니까 키가 왜 이렇게 많이 컸어? 누가 그렇게 키 크래?
키 크면은 시설비도 많이 들어가고,
맞아, 올려야 돼가지고.
철값이 너무 많이 들어가.
응.
그러고 보니 모든 것이 애란 씨 키에 맞춤형인 것 같은데요? 키가 큰 남편은 작업을 하려면 이동식 의자는 필수입니다.
이 밭에서 많이 배운다, 진짜.
응. 우리를 교육시키게 하는 밭이야.
만약에 마냥 잘 됐으면은 열심히 안 해도 됐겠지.
응.
근데 안 되니까 더 해야 되고.
이거 이쁘다. 그런 것만 있으면 얼마나 좋아.
그럼 부자 됐겠지.
이 정도 업무 협조했으면은 그 저기 뭐야 금일봉이라도 줘야 돼. 킥보드라도 사줄 건데.
아, 그놈의 킥보드는 진짜. <laughs> 맨날 킥보드래.
됐어.
때로는 장난도 치면서 키가 큰 남편과 함께 똑소리나게 샤인머스켓 하우스를 꾸리고 있습니다. 애란 씨네 하우스는 총 3곳이 있는데요. 1번 하우스 4동으로 시작해 지금은 16동이나 가지고 있습니다. 집은 자동차 정비소 2층인데요. 정비소는 시아버지가 운영하는 곳입니다.
이런 거는 잘 하잖아. 위치 교환 이 정도. <laughs>
그 정도는 하겠죠. 그럼 이거 못하면은 부끄럽잖아요. 제가 에어밸브 열고. 네, 라이닝도 할 줄 아는데
라이닝 상태 확인 한번 해봐.
자동차를 아주 능숙하게 다루는 호진 씨. 귀농하기 전에 자동차 정비센터에서 일을 했었는데요. 그때 배웠던 기술이 남아있어서 웬만한 자동차 수리는 뚝딱 해냅니다.
잘하고 있어? 이봐, 이봐, 이봐.
못하고 있네.
긴장하지 마, 내가 온다고. 옛날 자세 나오는데, 추우진 씨.
부끄럽구먼.
아, 남편 멋있네, 우리 남편.
네 남편이 멋있으면 나는 그러면 더 멋있게.
다재다능해.
너 그 정비 다시 하라면 하겠나?
절대 안 하죠. <laughs> 절대 안 해.
아, 잘 선택했어.
<laughs> 절대 안 해.
수입 면에서도 그래도 그 농사가 더 나니까.
지금 일단 소비자들이 이렇게 지역 카센터로 안 가고 브랜드 카센터로 그 브랜드 정비소로 가니까 일단은 옛날이랑 좀 다른 면도 있고, 요즘 차 같은 경우에는 해당 브랜드 아니면 고치기가 어려우니까 또
그 네가 머리가 둘에서 그렇대.
<laughs> 왜 아버님 좋게 나가다 또 아들내미 욕을 해요?
그건 거리.
왜?
애란 씨가 귀농하면서부터 시부모님과 함께 지내고 있는데요.
너 자꾸 밑으로 갔다 갔다 긁어치나.
<laughs> 긁으친다고요?
싫어하는 것 같지.
전혀 긁으치지 않을 낀데.
누가 보면
내가 긁으치는 사람이 아닌데. 아버님, 저희 올라갈게요.
그래요?
시부모님과 함께 산 지 오래라서 허물없이 지내고 있습니다.
등 좀 갈아달라고.
등이요?
예, 이거 등 안 돼.
알겠습니다. 우리 등.
시부모님은 카센터가 있는 1층에 사시고 애란 씨네는 2층에서 지냈는데요.
보니까 살 때 진짜
시부모님은 농사를, 애란 씨네는 시부모님 댁에 필요한 크고 작은 일들을 이렇게 서로 도와가며 살고 있습니다.
저건 아까 가지고 깜깜해가 맨날 계단 앞에서 자빠져락해.
이게 계단이 많으니까 위험해요. 불이 없으면.
콕, 콕 할락해.
남편이 저희 저녁에 다니면 어머님 깨신다고 그냥 일반으로 샀는데 어머님이 이거 싫대.
사장님이 좋대. 이게 더 좋대.
센서 등으로 해달래요.
그러니까.
너무 깊이 생각했어.
야, 조심해.
이거 조심하자.
이거 건드리면 안 돼. 건드리면 안 돼. 이거 발.
건드려도 돼.
아니야, 팍 자빠져. 아버지 그때 널줄 뻔했어. 확실히 아들이 키가 크니까 좋긴 좋다야.
응. 됐어.
좋긴 좋다. 전에 거하고 똑같은 거야?
비슷한 거지 뭐. 똑같이 하지.
좀 오래 썼으면 좋겠어.
<laughs> 저희가 덜 왔다 갔다 해야 돼.
그거는 내 소관이 아니야. 이거 잠깐 들어봐. 아니, 나사를 줘야지. 내가 나사를 박지. 이거 하나 박는데 총출동하고 참 좋은 집이네.
좀 더 안으로 들어가야 되지 않을까? 떨어질 것 같은데?
기다려봐봐. 오케이, 불 켜봐.
자, 제가 불 켜볼게요.
네.
아이고야, 잘 됐다.
됐나? 오케이, 됐어. 철수.
오케이, 오케이.
철수.
켜놔, 이제.
엄청 밝다, 야, 너. 많이 밝아.
나 우리 집 갈 테니까 너들 2층 올라가. 잘 가.
안녕.
잘 가.
안녕.
귀농 전 영동 시내 치과에서 근무했던 애란 씨. 당시 남편 호진 씨는 자동차 정비소, 화학품을 다루는 공장 등을 다니며 자리를 잡으려고 애를 썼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22살에 만나 일찍 부모가 된 두 사람. 두 딸을 위해서 맞벌이를 했는데요. 직장 생활과 육아 두 가지의 균형을 맞추기가 너무나 어려웠습니다. 결국 아이들에게 좀 더 시간을 낼 수 있는 농사를 선택. 시부모님이 계신 곳으로 귀농을 한 건데요. 그렇게 먼저 애란 씨가 자리를 잡고 남편 호진 씨도 3년 전에 귀농을 하게 된 겁니다.
야, 좋은 냄새 나는데? 현주야, 엄마 왔다.
오호. 현주.
오, 현주. 엄마 밥 차려주는 거야?
오호. 계란말이 잘했는데?
올. 엄마, 그러면 이걸로 오늘 저녁 먹으면 되겠네? 아니, 엄마 요즘에 밥도 못 차려주는데 우리 현주가 이제 뭐 하는 거야? 다 했어? 스파게티도 하려고?
네.
그래? 우리 현주가 맛있는 거 있으니까 엄마 아빠가 또 치킨 사줘야지, 그치? 오는 게 있으면 가는 게 있고.
아이고, 참 기특하네요. 오늘 저녁은 애란 씨네 둘째 딸 현주가 준비를 하는데요. 소시지가 들어간 특제 파스타입니다.
그러면 그거는 무거우니까 엄마 할게, 뜨거우니까. 현주가 할래? 잘했어요.
이거 뭐야? 기름칠 해야 돼?
레시피가 좀 달라진 것 같아.
좀 달라졌어 지금.
TV에서 봤는데 식용유 두르고 하면 잘 안 근데.
아, 잘 안 불어?
역시 현주는 TV를 잘 보니까 그런 잡학 지식이 많네.
됐습니다.
나 갔다 올게.
나 씻을게.
씻고 와.
현주 엄마 씻어도 될까? 응. 엄마 씻고 나면 아빠 피자가 오겠지.
와, 16살짜리 솜씨치고는 꽤 좋네요. 부모님을 위해 요리는 어떻게 시작한 거예요?
그냥 맛있게 먹고 더 주라고 할 때 제가 요리해서 먹여주니까 그냥 좋아요.
아이고, 말도 어쩜 이렇게 예쁘게 할까요? 애란 씨, 정말 든든하겠네요.
파슬리 또 올라갔겠지?
응.
역시 파슬리, 깨 뭐 이런 거 너무 좋아하지 우리 현주.
엄마, 술 먹을 거야.
어? 엄마 먹을까 말까?
먹어.
알았어.
40도가 육박하는 하우스에서 고생했을 엄마를 위해 맥주까지 챙기는 센스. 이 집 따님 정말 탐나는데요?
아, 이쁘게 담았네 현주.
응.
오늘 저녁 메뉴는 현주표 크림 파스타와 달걀말이입니다.
왔어?
미안해.
잘했어.
저 아버지가 노래 틀어놓고 춤추고 있길래 못 왔어.
왜 노래를 왜 틀어?
어?
왜 아버님하고 같이 갔다 왔어?
아니, 아버지 앞에 있길래 노래 틀면서 들어오니까 춤추고 있길래 거기 좀 더 틀어줬지.
<laughs> 왜 아버님 올라오시라 해야 되나?
됐대.
<laughs> 글쎄?
<laughs> 오래 기다렸어?
한참 기다렸어.
그래?
야, 우리 현주 좋아하는 피자. 아, 그치? 고구마 피자.
근데 너무 큰 거 아니야?
아니야, 현주야, 여기.
나 간단하게 소맥 한 잔만 말아먹자.
맥주 냉장고에 내 거밖에 없을 건데.
아닌데? 많은데?
다 내 건데.
내 거야 이거. 이거 내가 갖고 왔어.
아니야. 아닌데. 내 건데.
아니야, 내 거 맞아.
아, 그냥 빨리 와요.
내 건데. <laughs>
그냥 빨리 갈게. 너가 뺏어 먹을까봐.
거기서 말아서 오는 거야?
어. <laughs> 잡사봐.
건배! 짠!
건배.
오늘도 수고했습니다.
수고했어.
현주 덕분에 이렇게 잘 챙겨 먹네.
아,
아빠가 너무 늦게 오는 바람에 다
맞아.
현주야,
버렸어요.
응.
현주야, 용돈 줄게. 근데 아빠 현찰 안 들고 댕긴 거 알잖아. 계좌이체 해줄게. 계좌이체 좋아?
앞에 네.
좋은 만큼 하트 한번 해봐.
해줬잖아요.
해준 건 해준 거고.
난 사랑해 해줘 한번.
아빠 사랑해요. 줘.
해줬잖아, 빨리 줘.
응.
이 정도면 한 400원 보내면 되겠다.
<laughs>
아빠 2만 원 줬다.
우리 현주 언제 커가지고 이렇게 엄마한테 맛있는 걸 해주고 그러지? 현주 참 고마워.
그러니까 치킨도 부탁해.
너무 맛있다. 응, 그럼 엄마는 항상 치킨 사주지.
내일도?
아니.
나도 킥보드 부탁해.
<laughs> 일주일에 한 번. 또
<laughs> 킥보드 갈 때가 됐어 지금. 충전하고 나서면 건전지가 두 칸 떨어져.
들리지 않아. <laughs> 내가 돈 많이 벌면 사줄게. 좀 더 벌어야 돼. <laughs> 내일도 화이팅. 우리 현주도 내일도 화이팅해.
응.
<laughs> 또 아침이다.
밝아 밝아. 5시 반도 안 됐는데. 엄청 밝아.
너무 밝은 거 아니야?
그렇네.
<laughs> 저거 달 아니야? 아, 또 하루 시작이야.
이제 한번 출근을 한번 해보자. 빨리 타.
아, 가자.
더 무거운 것 같다.
<laughs> 킥보드가 힘들어요, 자꾸.
아주 딱 붙어서 하우스로 출근하는 부부. 오늘 일할 곳은 바로 집 앞에 있는 2번 하우스입니다.
누렁이 안녕.
누렁이 어디 갔어?
누렁이 저기 있네. 누렁이 잘 잤어?
그러니까 오늘 더 깜깜한 것 같다.
그렇네. 깜깜해도 우리는 일을 해야죠. 불을 켜고 해야지.
그러니까 불을 켜야지.
어.
난 물을 들고 가야지.
오케이. 조명 설치 완료.
나는 그냥 포도 따러 가야겠다.
알았어. <laughs> 많이 따와.
나 간다.
오케이. 모든 준비가 완료.
보통 수확철은 새벽 대여섯 시면 작업이 시작되는데요.
포도를 전날 다 따놓지 않기 때문에 남편은 포도 따면서 작업을 해야 돼서 조금 일찍 움직여야 돼.
샤인머스켓 수확과 포장 그리고 배송까지 모두 당일에 진행됩니다. 때문에 종일 붙어 다니던 부부도 이때만큼은 각자 일을 하는데요. 주로 애란 씨가 포장을 맡고 그 사이 남편 호진 씨가 수확을 합니다.
당도가 너무 안 나오면은 이렇게 집사람이 당도 체크를 해가지고 요렇게 적어 놓으면은 여기 이날로부터 한 일주일 뒤에 다시 당도를 재서 합격을 해야지 이제 수확을 하고요. 이제 지온이 얼만지 아니면은 이제 염류 집적도나 수분 포화도나 이런 거를 관찰해서 이제 밭 구간별로 따로 물을 주거나 비배 관리를 하고 있어요. 근데 그렇게 해도 잘 안 되더라고요. 그런 거 보면은 선배 농가분들이 대단하긴 해요. 예.
이 샤인머스캣 한 송이를 위해서 땅의 온도와 수분까지 철저하게 관리해주는 부부. 다른 작물은 아예 쳐다볼 생각도 않고 오로지 품질 좋은 샤인머스켓을 키워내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머님 오셨어요. 안 피곤하세요?
많이 했네.
어머님 포도 작업 끝나고 집에서 쉬어도 되는데 또 나오셔가지고.
할 일이 이리 천진데 어떻게 집에서 있나?
그렇죠. 마음에 집에 있어도 마음이 불편하죠.
그럼. 나는 야 뒷바라지만 해주면 되나. 참 뒷바라지가 아니고 쉬다 하면 돼.
<laughs> 이렇게 든든할 수 없다.
쉬다 쉬다. 나는 야 시키는 대로만 하면 돼. 그냥 든든해. 쳐다만 봐도 좋아. 어른들 그거 속 끓이게 하고 저들 실속만 챙기고 하면 얄미고 막 그럴 텐데 저들이 막 살라고 하니까 마음이 그가 자꾸 해주고 싶고 그래.
시댁이 있는 마을로 귀농한 그 순간부터 지금까지 시어머니는 애란 씨의 든든한 조력자입니다.
오늘 포도 좋은데?
우리 아들이랑 며느리가 잘 키웠네요.
예.
아들이 알큰 걸 좋아해서 아들을 잘 키웠죠.
뭐 같이 농사 짓으면서 아들이 뭐 아들이래.
<laughs>
같이 일은 네가 더 많이 했지. 전부 다 부러워해. 우리 며느리 잘 받고.
며느리가 또 이렇게 힘도 세고 막 <laughs> 이렇게 힘도 세고 며느리가 막 번쩍번쩍 막 들고 막.
어?
확실히 어제보다 빠르다, 속도가.
빠르지.
애란 씨와 시어머니, 고부 사이에 손발이 척척 맞으니 일 진행도 일사천리입니다.
왔다.
우리 신랑 왔다.
분류 작업이 끝날 때쯤 호진 씨도 돌아왔습니다.
안녕.
안녕. 몇 개 따왔어?
12개.
더 해도 될 것 같은데.
더 할 것 같도 되는 것 같은데?
아니, 다 했네. 오늘 왜 이래?
오늘 포도가 <laughs> 뗄 게 없어.
오늘 포도 좋은 거 많은데?
카메라 돌아가서 더 빨리 하는 거 같은데 대충 하면 안 돼.
알았어.
아니야, 포도가 오늘 좋아. 그런데 박스가 많이 안 나오는데 사수밖에 안 나오는데? 박스가 많이 나와야 되는데.
샤인머스켓 선별이 한창인 하우스를 찾아온 이는 애란 씨의 시아버지. 어머나, 가족들을 위해 손수 커피까지 타오셨네요.
민호야 커피 한 잔 해.
<laughs> 아버님 아까 소식 들어보니까
일로 와.
치사하게 너 빨리 안 갖다 주고.
아까부터 커피 들고 있다고 들었는데.
빨리 와.
아까부터 커피 타임이었는데.
커피 줘.
이거 커피
<laughs> 그 접시가 무슨 접시야?
이거 뭐.
네.
한잔 먹고 하자.
<laughs> 계속 그냥 아버님 시간 나면 오시고 어머님은 계속 같이 일하시고 지금.
조용히 왔다 조용히 가시고 그냥.
아버님 여기 지정석 있잖아요.
의자 있는데 왜 의자에 안 앉고?
여기 앉으세요.
손이 많이 가.
<laughs>
진짜 손이 많이 가는 건 이제 50일 된 아기 고양이입니다.
야, 이러면 되겠니? 내려와야 되겠지. 어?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커튼 이거 3년 더 써야 되는데. 너 밝혔지 지금? 고양이 지금 거꾸로 들어갔어 지금.
고양이?
이거 어떡할까 요거?
어떻게 됐는데?
어떡할까?
다리는 또 왜 저렇게 쭉 펴고 있어?
선별 작업과 함께 고양이 구출까지 잘 마무리가 됐습니다.
할까?
박스는 더 가져와야 되나 지금?
아니요, 이거만 하면 될 것 같아.
아니야, 지금
한번 해보죠.
400짜리 좀 있어야겠는데?
400짜리 기다려.
한 3개, 4개, 4개 정도 있으면 될 것 같은데? 이거 무게 약한데? 이건 아니지. 한번 보자.
응, 좋았어.
훌륭하네.
화려한 색을 뿜어내는 도구는 저울. 무게에 맞춰 한 상자에 담길 샤인머스켓을 골라주는 특별한 기능이 있는데요. 그냥 같은 색끼리 한 상자에 담기만 하면 되니 그만큼 작업 시간도 줄었습니다.
역시 이렇게 저울이 있으니까 순식간이다. 물건 만들어 놓기만 하면.
저울이 어중간한 사람 몇 명보다 훨씬 낫다.
그렇지. 두 명 인력은 하지.
하여튼 이거는 제일 돈값 하는 것 같아.
나도 그렇게 생각해. 아깝지 않아. 진짜 저질러서 잘 샀어.
젊은 일꾼답게 편리한 기구들을 잘 활용하고 있네요.
이거 빼고 이거 세 개 딱 되면 딱 좋겠다.
그러면 좋겠지. 근데 그게 안 되지.
안 될 것 같아?
됐어.
오, 오늘 깨끗하게 딱 치웠는데?
싹이야.
네, 싹이에요.
아, 다 됐네.
끝?
수확한 샤인머스켓은 전량 경매장으로 보내는데요. 시간에 맞춰 납품까지 하면 오늘 작업도 끝이 납니다.
바빠서 못 왔는데 진짜 오랜만이다. 그치?
오케이. 하차.
홈석씨 안녕.
되게 오랜만이다.
그날 저녁, 해가 진 뒤에야 밖으로 나선 가족들. 대체 어딜 찾아온 걸까요?
이거 되게 오랜만에 오는 것 같은데?
샤인머스켓 수확철이 시작되면서부터 거의 오지 못했던 배드민턴 코트입니다.
현주, 운동 좀 해볼 펴?
네.
아이씨, 줄 게 없는데? 옷 바꿨어. 아빠 건 안 돼. 한번 해보자, 그래. 일로 와. 너 거밖에 없어. 빨리 준비해, 현주.
배드민턴은 귀농 후 생긴 부부의 취미생활인데요. 수확철을 제외하고는 거의 매일 올 정도로 푹 빠져 있다네요. 오늘은 특별히 둘째 딸 현주를 위해 함께 나선 건데요. 체력도 길러주고 대화할 시간을 갖기 위해서입니다.
현주! 이렇게 운동하고 나면 약간 스트레스가 좀 풀리는 것 같아요. 밭일이 아무리 힘들어도 운동은 아니다 보니까 이렇게 배드민턴 치면서 사람들 만나고 웃고 그럼 네, 깨어나고 잠도 잘 오고. <laughs> 현주야, 엄마 한 게임만 하고 올게. 조금만 치고 있어.
어디 애란 씨 부부의 실력 좀 볼까요? 이야, 실력이 꽤 수준급이네요.
파이팅! 훈련 공 한번 먹어보자.
도시에서 살 때는 늘 시간에 치이다 보니 취미생활은 꿈도 꾸지 못했는데요. 귀농해서 가족과 일의 균형도 찾고 부부만의 시간까지 갖게 된 겁니다. 귀농을 하지 않았다면 몰랐을 행복입니다.